1973년 8월 스웨덴의 수도인 스톡홀름의 한 은행에 4명의 무장강도가 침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은행 직원들을 인질로 잡고요, 경찰과 6일 동안이나 대치를 했는데요. 결국 다 진압이 되었습니다. 근데요, 진압된 이후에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인질로 잡혀 있었던 은행 직원들이 이 경찰 조사 과정 중에 납치범에 대한 불리한 진술을 거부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막 납치범들에 대해서요, 막 호의적인 진술을 합니다. 이 납치범들 나쁜 사람 아니에요. 이 사람들 좋은 사람이에요. 이런 진술을 계속 하더라는 겁니다. 아무리 막 이 경찰들이 있는 그대로 진술하십시오 라고 해도 인질로 잡혀 있었던 이 은행 직원들이요, 납치범들에 대한 막 좋은 진술, 호의적인 진술들을 거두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하고 알고 봤더니 이 납치된 6일 동안 이 납치범들이 절대로 이 은행 직원들을 해코지하지 않았고 오히려 막 먹을 거, 입을 거 다 잘 제공해주면서 이 호의적으로 대하니까 은행 직원들이 납치범들에게 인질로 잡혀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자꾸 연민을 느끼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범죄 심리학자들이 이런 심리 상태를 가리켜, 즉 나쁜 사람이 좋은 사람으로 보이는 걸 스톡홀롬 증후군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남들이 성실하게 일해서 모은 돈을 순식간에 가로채기 위해서 은행 털러 온 이 강도가 착한 사람입니까? 나쁜 사람입니까? 당연히 나쁜 사람이죠. 그런데 어제 제가 고민했던 거 말씀드렸다시피 이 발람은요, 원래 진짜 나쁜 사람인데 민수기 24장까지 읽다 보면 야, 이 사람 진짜 좋은 사람 아닌가? 하면서 정말 좋은 사람으로 보일 때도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24장까지만 보면 사악한 점술가 발람이 하나님께 억지로 사로잡혀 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막 하나님의 충실한 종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 말씀입니다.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야, 발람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사술의 저주가 아닌 축복의 말을 하자 하나님께서 선하게 여기셨다라는 이 선하게 여기심을 봅니다. 그래서 발람이요, 아예 그 점술을 쓰지 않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저주의 말보다 축복의 말을 하는 것을 진짜 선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에서 다 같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인데 막 서로가 서로에게 욕하는 이런 것보다 서로가 서로를 축복하는 걸 훨씬 더 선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사술을 썼다는 건 사실 거의 귀신 들렸다는 거 아닙니까? 이랬던 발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됩니다. 악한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3절 말씀 앞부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예언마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오늘 본문 여기까지만 보면 발람 나쁜 사람 같습니까? 좋은 사람 같습니까? 진짜 좋은 사람 같습니다. 저주보다는 축복의 말을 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 하나님 영의 임재를 경험하고 심지어 모압 왕 발락에게 대들면서까지 오히려 모압의 멸망과 이스라엘의 흥왕을 예언하는 이 사람, 완전 예언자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스톡홀롬 증후군이라고요. 그 다음 무엇이 문제입니까? 이게 다음 장이 되면 발람의 술수로 인해 음행에 빠지는 이스라엘의 고통을 볼 수 있습니다. 내일 우리가 보게 되겠지만 사실 민수기 25장에는 발람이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가서 6장 5절에 보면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라고 하면서 이제 내일 있을 싯딤에서의 음행 사건이 바로 발람의 짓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아무리 악한 사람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사람이 되었는데요, 다시 그 길을 돌이켜가면, 다시 도루묵이 되어버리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인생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할 것, 가장 중요한 것, 이전에 쫓던 악한 구습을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거 숨겨놓고 그걸로 돌아가서는 도저히 진정으로 변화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완전히 버리지 못하면 순간적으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 결국 하나님께 저주받는 인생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므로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던 옛사람을 벗어 던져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임재, 성령의 체험 이런 걸 경험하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많지만 진짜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사람이 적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악한 발람조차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래서 예언까지 하게 되지만 결국 옛길로 돌아가자 아무 소용이 없어짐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도 똑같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성령 받은 후 이런데도 불구하고 옛길로 돌아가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진 않은지요. 이 결국 발람처럼 옛길로 돌아가는 바람에 저주받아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완전히 옛사람을 벗어 던지고 새 사람을 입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믿음 잘 지켜가는 구원받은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